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월드TV.
정부 소속 브로커가 개입된 충격적인 사건이다. 모든 책임은 저에게 있지만 해당 의사들도 벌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일본이 올림픽에 완전히 미쳐버린 탓인지 상상도 못할 일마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끼리 서로 내부 분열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의사회 회장마저 양심 고백에 나서 일본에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제는 힘없는 의사들마저 주도 면밀히 이용하고 있던 일본 정부의 실체에 어떠한 말도 떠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인 23일 일본 의사회 회장인 나카가와 토시오는 올림픽 긴급사태 상황과 백신 접종에 대한 긴급 브리핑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행되고 있던 브리핑의 막바지쯤 토시오 회장은 정부에게 공식적인 질문이 있다며 상황을 반전시켰습니다. 의사회 회장으로서 정부에게 공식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다. 현재 백신 접종 사고에 대해 조사하던 중 접종 의사들 대부분이 정식적인 의사가 아니라는 정황이 발견됐다. 백신 접종을 진행시킨 상당수의 의사가 면허가 없는 상태였으며 의학과 관계없는 사람도 존재했다. 대부분의 접종 지역에서 이와 같은 상황을 발견했다. 이것에 대해 설명을 듣고 싶다라며 백신 접종을 담당하는 의사들이 정식적인 과정을 거친 의사가 아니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더욱 황당한 사실은 면허증을 가지고 있던 의사들에게서마저 면허증 위조의 정황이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토시오 회장은 또한 우리는 이 사건을 조사 중 더욱 큰 문제가 있음을 발견했다. 면허증을 가지고 있던 의사들에게서는 면허증 위조의 정황과 증거가 발견되었다. 하지만 이들을 모두 체포할 시 백신의 관리와 접종을 담당해줄 의사가 없다. 난감한 상황이다라며 황당한 백신 접종 의사들의 현실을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사건에 대해 조사를 받던 무면허 의사들에게서 나온 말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우리는 공식적인 정부 소속의 브로커를 통해 백신 접종 담당 의사를 권유받았을 뿐이다. 급한 백신 접종 상황이 종료되었을 때 정식적인 의사로 바꿔준다며 약속을 했다. 우리들은 잘못이 없다. 그 브로커를 조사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결국 해당 사건에 대해 토시오 회장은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 하지만 우리들은 확실한 조사를 통해 사건을 밝혀낼 것이다. 이것은 전혀 내가 모르고 있던 일이다라며 마찬가지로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아직 일본 정부 소속에 숨겨진 브로커의 개입이 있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현대사회에서 아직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일본의 현실에 헛웃음이 나올 정도입니다. 한편 해당 사건에 대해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의 말이 맞았다.
정부를 믿어서는 안 된다. 한국에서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택하겠다라며 충격을 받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일본의 소식이 맞는 것인가? 정말 맞다면 당장 망하지 않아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다. 결국 브로커를 이용한 작전도 접종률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실행한 비리 아닌가? 이상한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이제는 일본인들은 나라를 버려야 하는 순간이다. 지속적으로 이러한 폭로와 숨겨온 실체들이 빙산의 일각처럼 나타나고 있음에도 왜 아직도 정부를 신뢰하고 있는 것인가? 한국인들의 비판의 말을 수용해야 한다. 그들이 괜히 조언을 하는 것이 아니다. 더 이상 이런 미친 폭로전이 끝나기를 바란다. 한국의 환경이나 국제적인 크기는 점점 커져만 가고 있는데 왜 일본은 반대로만 행동하는 것인가? 브로커를 통해서 접종률을 조작하는 것은 정말 실망스러울 정도다. 나와 같은 정상적인 일본인들은 전부 한국에 가기를 기도하고 있다. 솔직히 이러한 백신 사태는 다른 나라에서도 충분히 발생하고 있는 것 아닌가? 면허증 사고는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실력이 좋게 백신 접종만 하면 되는 것 아닌가? 한국처럼 깐깐하게 의사들의 능력을 판단하는 것이 더 후진국으로 가는 길일 뿐이다. 아직도 이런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이 정말 존경스러울 정도이다. 한국인들이 일본을 비판하고 비꼬는 것에 있어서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충분한 이해가 된다. 이것은 명백한 직업을 빌미로 한 브로커 사건이다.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다. 정부가 나에게 몰래 브로커로 교육을 해준다면 더 좋은 것 아닌가? 물론 의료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저 주사를 놓는 것에 무슨 큰일이 일어날 상황이 있겠는가? 오히려 예비의사들을 생각한 일본 정부의 현명한 전략이라고 생각된다. 그렇다면 당신이 그런 사람이 놓는 주사를 맞을 수 있는가? 한국과 비교할 수밖에 없는 슬픈 현실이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기사 자체를 본 적이 없다. 왜 자꾸 한국보다 우리가 후진국처럼 변하고 있는 것인가? 대체 왜 그러는 것인가? 왜 이해하지 못할 백신 사고가 발생했는지 이제야 퍼즐이 맞춰진다. 지금의 이러한 상태를 보고도 일본 정부를 신뢰하는 미친 사람은 없기를 바란다. 차라리 이참에 일본이라는 나라 자체를 없애버리고 한국에 흡수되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이 나라는 미쳐있다. 마치 한국인의 말과 동일한 저급한 일본인의 모습이다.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말하는 것인가? 백신 사고는 한국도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곳에서는 수습조차 되지 않을 만큼 집단적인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 그것에 비하면 일본은 선진국의 표본인 것이다. 의사조차 제대로 된 정식 의사가 아니었다는 말인가? 그런 황당한 일을 저지르니 백신 사고가 미친 듯이 늘어난 것이다. 정부는 그것을 알면서도 묵인하고 있던 것인가? 한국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다. 더 이상 일본에서 살기 싫으니 한국으로의 비행 제한을 전부 해제해라.
접종률 때문에 이런 미친 짓을 저지른 것인가? 정말 일본이 어디까지 추해지려고 이러는 것인가? 이제 정말 한국인들을 본받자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를 정도이다. 일본 언론에서만 공개되는 것이 아닌 해외로 퍼지게 된다면 일본이라는 나라의 이미지는 더 이상 가망 없을 것이다. 꼭 이렇게 일을 잘하고 있는 정부를 깎아내리는 한국인들이 있다. 그러한 비판을 하려면 당신들의 나라에서 하길 바란다. 면허증은 곧 의사가 될 수 있는지 연습 삼아 해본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은가? 오히려 정부가 몰래 접근해서 하는 것이 실력 향상을 위한 지름길이다. 빨리 한국으로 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 나는 마음 편하게 백신을 접종하고 편하게 일을 하며 지내고 싶을 뿐이다. 현재 일본에서는 올림픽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만 발생하고 있다. 서로 말도 안 되는 폭로가 끊이지 않고 있다. 백신 접종은 현재 중대한 사안이고 사람의 생명까지 걸려있는 문제이다. 그러한 것에 제대로 된 능력을 보유하지 않은 의사를 배치시킨다는 것은 미치지 않고서야 가능할 수 있는 일인가? 정부라는 것은 그런 것을 컨트롤하기 위해 있는 것 아닌가? 어쩐지 백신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했다. 자꾸 백신 사고에 대해 얘기를 하는 일본인들이 있다. 하지만 한국에서 은폐되고 사라지고 있는 백신 사고들이 수만 건이라는 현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가? 그런 것에 대한 정확한 현실을 알고 일본 정부를 비판하도록 해라. 올바른 비판을 하고 싶다면 한국의 실체에 대해 제대로 파악하고 와라. 내가 맞은 백신이 의사나 간호사가 접종한 것이 아니라는 말인가? 한국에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 리가 없을 텐데 그럼 내가 왜 일본에서 살고 있어야 되는 것인가? 한국인들보다 부자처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일본에 있는 것이다. 지금 상태라면 당장 한국행이 맞는 판단이다. 이제는 상상도 못할 브로커 사태까지 발생한 것인가? 더 이상 일본이라는 나라에 희망을 거는 것은 제정신으로는 할 수 없는 행동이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